네, 안녕하세요. 중앙대학교 김진수 교수입니다. 현재 사단법인 한국창업교육협의회 회장도 좀 맡고 있고요. 특별히 오늘 그 단국대 거점센터와 같이 창업교육 포럼을 공동 개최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 교육부에서 많은 이제 창업 지원을 하고 있어서 저희가 창업 교육이 굉장히 대학 내에 확산되고 많이 이제 발전되는 그런 추세이지만 여전히 실전 창업 교육 차원에서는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학의 실전 창업 교육 측면에서 어떤 것을 우리가 개선해야 될 것인지 하는 측면과 그다음에 우수 사례를 같이 이렇게 공유함으로써 대학 내 창업 교육을 좀 더 체계화시키고 선진화시키고 또 실전 창업이 확산되는 이런 계기로 삼고자 합니다. 네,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